안녕하세요, 찐의사TV입니다. 많은 분들이 코막힘, 콧물, 코간지러움 등의 비염 증상으로 힘들어하십니다. 오늘은 비염 환자분들이 집에서 예방할 수 있는 방법과 어느 정도 치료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3가지 정도 알아보려고 해요. 생각보다 많은 비염 환자분들이 귀찮아서 또는 잘 몰라서 이 3가지 방법들을 잘 안하고 계시더라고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첫 번째, 안연고 바르기. 코 안에 연고를 바른다? 처음 들으시면 환자분들이 많이 의아해 하십니다. 이런 안연고는 말 그대로 눈 안에 넣어도 되는 아주 부드러운 연고입니다. 물론 코 안에도 발라도 되고요. 요즘 같은 환절기나 겨울에 가습기를 켜도 코가 건조하신 분들이 많습니다. 코가 너무 건조해서 자고 일어나면 코피가 묻어나오시는 분들, 딱지가 자꾸 생겨서 코를 자주 만지게 되시는 분들, 자기 전에 안연고를 한번 코 안에 도포해 보세요. 훨씬 상쾌한 아침을 맞이할 수 있을 겁니다. 안연고는 병원에서 처방받는 건데 한번 처방받으면 오래 쓸 수 있어요. 연고를 넣는 방법은 이렇게 코 안에 쭉쭉 짜서 이렇게 숨을 들여 마셔 주시는 겁니다. 어때요? 쉽죠? 면봉으로 가끔 연고를 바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코 안에 건조해진 점막들이 오히려 자극이 될 수 있으니 이 방법으로 연고를 도포해 주세요. 두 번째, 코 스프레이. 코가 비염 때문에 너무 불편한데 아직 수술은 두려우신 분들 코 스프레이를 한번 꾸준히 써보세요. 스프레이로 효과를 보시는 분들은 생각보다 꽤 많습니다. 약국에서 직접 사는 스프레이와 병원에서 처방받는 스프레이는 성분이 다르다고 얘기했죠? 처방받는 스프레이는 약국에서 그냥 구입할 수 있는 스프레이와 달리 오래 뿌려도 안전한 스프레이입니다. 다만 한두 번 뿌린다고 효과가 바로 나타나지 않으니 몇 번 뿌리시다가 별 효과가 없는데? 하고 안 뿌리지 마시고 최소 1, 2주간은 꾸준히 뿌리세요. 그래야 그 이후에 효과가 나타납니다. 코막힘, 콧물 등의 여러 비염 증상이 있을 때는 아침, 저녁으로 두 번씩 뿌려주시고요. 이 스프레이는 한 번 처방받으면 한 달 정도 사용할 수 있거든요. 비염으로 고생이신 분들 스프레이 한번 꾸준히 사용해 보시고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한번 뿌려볼게요. 이 스프레이는 이 눈 방향을 향해서 양쪽으로 이렇게 칙칙, 이렇게 칙칙 뿌리시면 됩니다. 이렇게 코 밖으로 용액이 살짝 흘러나올 수밖에 없는데 크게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됩니다. 세 번째, 코세척. 이미 MBC 촬영 때나 여러 영상에서도 코세척의 효용성은 제가 여러 번 강조하였습니다. 먼지가 많은 곳에 있다가 오셨거나 콧물, 코막힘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은 최소 하루에 한 번 코세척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코세척을 하게 되면 먼지나 여러 가지 알레르기 항원들을 씻어내줘서 비염이 악화되는 것을 예방할 수 있으며 코 안에 꽉 찬 콧물들을 씻어내줘서 점막의 자정작용을 도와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코세척 영상은 최근에 100만 조회수를 달성한 두 영상의 댓글에서도 알 수 있듯이 효과를 보시는 분들이 엄청 많으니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코세척을 한 후에 코 스프레이를 뿌리면 비염 예방과 치료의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약물 치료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더 많은 약을 복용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지금까지 말한 세 가지 꼭 알고 계시고 코가 불편할 때 집에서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코를 위하여 더욱더 유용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